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5월 6일 토요일입니다.
5월 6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우리 땅 독도를 정상회담 의제 올리라는 야, 국가자해극이다. 두 번째 제목은 605억 사회환원하겠다는 김익래, 불법매매 의혹부터 밝혀야. 세 번째 제목은 정권 바뀐 지 1년 됐는데 문 임명 공공기관장 80%가 버티는 총극. 5월 6일 매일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일총리의 만남 요청에 고민하는 민주당. 두 번째 제목은 국회 문턱 못 넘는 자치분권 균형발전 특별법. 5월 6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직자 가상자산 재산 공개, 안 할 이유 없다. 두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 야당 조속히 만나 협치 물고 터라. 세 번째 제목은 미 의회 2차 IRA 추진, 의회 외교 강화로 국익 지켜야.
5월 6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대통령과 여야 원내대표 회동, 대승적으로 이루어지길. 두 번째 제목은 한성혁 방통위원장 조기 면직설, 방송 장악 그림인가. 세 번째 제목은 늑장 부실 수사가 부른 대장동 핵심 조우형 영장 기각.
5월 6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공직자 코인 보유 전수조사하고 재산공개 의무화하라. 두 번째 제목은 주가 조작 가담하다 이재와 피해자 행세, 가당키나 한가. 세 번째 제목은 미 반도체법 IRA보다 센 법 추진, 한또 유탄 맞는 일 없어야. 5월 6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미일 군사협력 중단하라는 야당, 어느 나라 정당인가. 두 번째 제목은 국제투자자 항의 받은 한전, 삼류 정치, 가 왜곡한 전기요금. 세 번째 제목은 TSMC 5년 내 추월, 삼성의 목표이자 국가적 과제다.
5월 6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연락도 안 된다던 사람이 임차료 대납, 또 금간 이 대표 해명. 두 번째 제목은 북해킹의 보안 점검 거부한 선관위, 무얼 감추겠다는 건가. 세 번째 제목은 편 갈라야 표 이득 싸움 부추겨 갈등을 먹고 사는 한국 정치. 5월 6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, 진전된 협의 이루어지길. 두 번째 제목은 회동 일단 무산됐지만 조속한 정치복원 이어져야.
5월 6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민주당 반일 여론전 자중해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